KBS 일 라디오 라디오정보센터 오광균입니다. 동아방송예술대학 오광균 교수의 진행으로 듣고 계십니다.
네, 민주통합당이 한미FTA 발효 중단을 촉구했습니다. 어제는 미국 오바마 대통령에게 한미FTA 발효 정지와 전면 재검토를 요구하는 서한도 전달했습니다. 한미FTA 문제가 총선 최대 이슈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문성근 민주통합당 최고위원 연결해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민주통합당이 한미FTA 발효 중단을 요구하고 나섰는데 이유는 뭡니까?
예. 네, 일단 일방적으로 진행된 불평등 조약이라는 겁니다. 첫 번째는 이천팔 년에 이제 금융위기 후에 국제 경제 질서가 전면 재검토에 들어갔지 않았습니까?
네.
그런데 우리 이명박 정부는, 어, 전혀 무시하고 이익균형까지 무너뜨린 채 일방적으로 체결했다는 것이죠.
네.
두 번째는 미국이 이행 법안을 통과시켜서 한미FTA 자체가 연방법과 주법의 하위에 놓이는 이런 불평등 조약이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그 스스로 보수라고 얘기하신 그 김하늘 판사 계시지 않습니까?
네.
그분께서 사법 체계를 근본적으로 위협하지 않느냐, 이걸 전면 점, 점검을 해봐야 된다, 이렇게 요구를 하셨는데 그, 그것에서 보듯이 사법이나 행정체계에 심대한 영향을 미치는 국제조약을 충분히 점검하지 않고 더더욱이 이걸 여야가 합의하지 않은 채 날치기 처리했다. 큰 문제가 있는 조약이라는 거죠.
네.
그러니까 발효 중단을, 어, 요구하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지금 네, 새누리당에서는 이 노무현 정부 당시에 총리를 지낸 한명숙 대표가 한미 에프티에이의 재검토를 주장하는 건 결국 자기 부정이다.
네.
또 민주통합당이 주장하는 열 개 항목 역시 지난해 충분히 논의된 것이다.
네.
이런 입장이거든요. 어떻게 보십니까?
네. 그 자기 부정이 아니라 상황이 변화됐죠. 더더군다나 <clears throat> 내용물이 변, 아, 바뀌었습니다. 그런데 포장지만 똑같다고 해서 이걸 같은 거다 이렇게 얘기하면 논리 모순이고요.
네.
두 번째는 충분히 논의했다고 그러는데 그럼 김하늘 판사의 문제제기는 뭐겠습니까? 우리 사법부도 물론이지만 우리 국민 전체 여러 분야에서 전혀 점검하지 못한 채 그냥 통과가 돼버렸단 말이죠. 정부 입장에서 보자면 지금 미국이 통과시킨 이행 법안이나 미국의 연방법, 주법을 언제 점검해봤습니까? 아무것도 하지 않은 채 그냥 발효시키겠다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그 부당한 주장이라고 봅니다.
그렇지만 민주통합당 이런 요구에 대해서 이 박태호 신임 통상교섭본부장은 이 한미 에프티에이는 이월 말이나 삼월 초에 발효될 것이다. 사월 총선 이후로 연기될 가능성은 없다.
네.
이렇게 못 받고 있지 않습니까?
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건, 그건 이명박 정부의 입장이죠.
네. 네.
근데 그 우리 정부도 우리 국민들의 분노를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근데 미국의 입장으로 생각해 보면 국민의 신뢰를 상실한 이명박 정부와 그 정부가 날치기 처리한 것을 가지고 발효를 시킨다 했을 때 과연 전통적인 우호 관계 속에서 우리 국민의 정서 상태가 어떨 것인지 점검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더더군다나 미국은 이천칠 년에 처음에 체결한 이후에 무려 이 년이 넘는 재협상 기간을 가지고 충분히 검토했습니다. 근데 지금 우리는 전혀 점검할 기회가 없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발효를 정지 요구하는 것은 미국으로서도 충분히 설득력 있는 요구다, 일 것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이 한명숙 대표는 이 정권 교체를 통해서 한미 에프티에이를 폐기시키겠다 이렇게 공개적으로 발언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랬을 때 이 한미 두 나라의 우호 협력 관계를 봤을 때 이 협정 폐기에 따른 이 부작용, 후유증이 크지 않겠습니까?
네.
어떻게 보십니까?
일단 그 폐기의 부작용과 그다음에 발효됐을 때 나타나는 부작용, 그 비중이 어느 쪽이 더 클 것이냐라는 것에 대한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네.
근데 일단 사월 총선에서 우리 민주통합당에게 의회 다수당을 국민께서 주신다면 일단 그 김한월 판사가 제기했듯이 국내에서 다 모든 분야에서 전면적으로 재검토를 하면서 동시에 미국과는 다각도로 접촉을 통해서 재협상 과정을 거치고 그러면서 이제 발효 이후라면 발효 정지를 요구하고 있지만 발효된다면 불행히도 그러면 그 폐해가 나타날 거란 말이죠.
네.
최근에 우체국 보험의 액수를 인상하는 걸 놓고 암참이 그 주한 미 상공회의소에서 압력을 행사해서 그걸 취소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형태의 폐해가 누적되는 게 뚜렷이 보이면 그러면 그 폐기에 대한 우리가 폐기할 수밖에 없지 않겠느냐라는 얘기를 할 때 미국도 충분히 이것을 검토하고 받아들일 수 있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미국을 설득할 수 있다. 이런 얘기시군요.
시간, 아, 네, 네, 그렇게 해야죠. 과정을 국제조약 관계이기 때문에.
네.
근데 그, 그 폐기라는 것은 이런, 지금 이런 식으로 가면 안 되겠다. 이런 식으로 간다면 우린 폐기 입장이다 라는 뜻이고 그 과정을 따져본다면, 어, 그렇게 되겠죠.
네. 지금 민주통합당은 이 한미 에프티에이 폐기를 이제 공론화한 반면에 새누리당은 이 에프티에이 협정 체결을 주도한 김종훈 통상교섭본부장을 이번 총선에서 영입할 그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거야 뭐 새누리당의 자유죠, 뭐.
그렇다면, 그렇다면 이제 한미 에프티에이 문제를 이번 총선의 핵심 이슈로 이끌어 가겠다 이런 뜻으로 봐도 됩니까?
<laughs> 네.
글쎄, 그건 그 새누리당이 그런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요. 우리 민주통합당 경우에는 그 강령에 분명히 밝혔죠. 그러니까 재벌개혁을 통한 경제민주화, 그다음에 노동이 존중받고 복지국가를 지향한다, 그리고 한반도 평화체제를 안착시키겠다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한미 에프티에이가 그 이 경제민주화나 노동, 복지, 의료 등등에 다 관계되고 있는 사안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그 연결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의도적으로 한미 에프티에이 폐기 문제를 총선의 최대 이슈로 끌고 나가지는 않겠다, 그런 뜻입니까? 어떻게 제가 이해하면 되겠습니까?
글쎄, 그거는 이제 좀 점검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아니, 근데, 근데 우리 강령과 직접적으로 연결되기 때문에 어차피 이슈가 되, 될 것이다.
네.
그러나 그걸 뭐 전면에 꼭 그, 그렇게, 어, 내세워야 되는지 여부에 대해서는 좀 그 검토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당, 이 당내 공천 문제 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 최고위원께서 이 공심위의 편중 인사, 그러니까 시민통합당 출신 인사가 공심위에서 배제된 것에 대해서 강한 불만을 표시하셨습니다.
네.
지금은 좀 마음을 추스르셨습니까?
네.
어떻습니까?
네, 일단 그 잘못됐다라는 점을 인정하셨고요.
네.
또 앞으로 통합 정신을 지켜나가겠다 이렇게 분명히 약속을 하셨으니까, 어, 특히 이제 그 공, 그 공천 과정을 지켜봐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어, 그동안 저, 제 경우에는 일 년 반 이상 이제 야권 통합 운동을 벌여왔는데 이 그간의 노력이라는 것이 국민께 보여지는 것은 공천혁명이거든요. 얼마나 좋은 분들, 시민의 뜻을 대의할 분들이 공천을 받을 것인가, 이게 이제 가장 핵심적이기 때문에 이것이 잘 될 수 있도록 저로서도 최대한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공정성 시비를 없애기 위해서 공천 심사 과정에서 시민 배심원제를 도입하자, 이런 의견을 내셨죠?
네. 네, 네, 그거는 공정성이라기보다요.
네.
그 신진 인사들에게 본인들의 능력을 보일 수 있는 기회를 부여하자는 취지가 더, 더 강합니다.
네.
그러니까 시민 배심원단을 구성해서 후보자들 간의 토론을 하고 그, 그 토론 과정을 직접 지켜보시거나 또는 동영상 녹화된 거를 보시고 나서, 어, 투표를 할 수 있게 하자, 이런 겁니다. 이것은 합당 과정에서 합의됐던 내용입니다. 그때는 이제 경선에 들어가는 지역의 삼십 퍼센트 이내에서 그 배심원제를 가미하자 이렇게 됐던 거죠. 근데 통합이 예정보다 한 한 달 정도 늦어졌기 때문에 시기적으로 촉박한 측면에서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전문가 집단을 구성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태에 빠졌거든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시민들이 그 선거인단에 등록하실 때 시민 배심원제가 있는데 여기도 참여하실 의향이 있으십니까? 물어봐서, 여쭤봐서 동의하는 분들의 풀을 구성하고 그 안에서 무작위로 추출해서 그분들께 토론을 지켜보거나 동영상을 보시게, 보실 기회를 드리고 투표하는 방법으로 하면, 어, 어, 그 신진 인사들에게 충분한 기회를 부여하게 되는, 가, 된다라는 거죠.
네. 네.
이건 합당 때 합의됐던 내용이기 때문에, 어, 합의됐던 내용 그대로 하기 어렵다면, 시기적으로 어려워서 그럼 좀 변형되더라도 반드시 에, 도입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런데 지금 현실적으로 또 시기적으로 이 이번 공천 과정에서부터 도입하기는 좀 어렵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보십니까?
아니, 이번에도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시민선거인단을 등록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어, 그 얼마든지 그 저 시민선거인단 구성이 가능하고요.
네.
배심원단 구성이 가능하고 또 인터넷 티비가 활성화됐기 때문에 여의도 주변에 굉장히 그 스튜디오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스튜디오를 뭐 한 일주일이고 열흘이고 빌려서 쭉 그 토론회를 열면 얼마든지 가능하다고 봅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이 시민통합당 출신 인사들이 공심위 구성에서 배제된 만큼 전략공천 과정에서 어느 정도 배려가 있지 않겠느냐 이런 관측도 있습니다.
네. 네.
이 최고위원께서는 어떤 인사들을 전략공천해야 된다고 보십니까?
예. 그 전략 공천은 말 그대로요. 그 격전 지역에 어, 우리 쪽에 훌륭한 좀 그 경쟁력이 좀 부족하다 했을 때 유력한 후보를 찾는 것, 또는 당의 성과를 높일 수 있는 후보를 공천한다든가 이런 쪽의 목적을 위해서 이제 전략 공천이 도입되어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국민들은 공천된 인물을 보고 지지정당을 선택하는 경향도 굉장히 강하고요.
네.
그래서 그 과감한 공천혁명이 필요하다. 그런데 개별적으로 누가 돼야 된다 이렇게 얘기 드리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혹시 지역적으로 정, 전략 공천할 지역에 대해서는 어떤 생각 갖고 계십니까?
네. 어, 일단 저는 따로 의견은 없습니다. 아, 그 부분에 대해서는 따로 의견 없습니다.
네.
네, 공심위가 잘 판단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예.
네. 이번에 공심위가 이제 이 공천 신청 기준과 관련해서 이 청년과 서민을 위한 정책을 제시하라.
네.
경제와 사람의 가치가 충돌할 때 어떤 선택을 할지 적어내라.
네.
이런 이제 이 과제를 내지 않았습니까? 지금 반발도 일고 있고 이게 무슨 대학 논술 시험이냐 이런 비아냥도 있는데 이런 과정은 꼭 필요하다고 보십니까?
네. 네. 하하하. 네, 일단 이번에 민주통합당으로 통합되는 과정에서 강령이 새롭게 만들어졌습니다. 그런데 이에 대해서 어, 동의하는지 여부를 묻는 성격의 질문인 거죠.
네.
어, 특히 이제 과거 열린우리당 시절에 좀 그, 어, 인식의 차이랄까 이런 부-, 부분들이 많이 노출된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를 막기 위한 과정으로, 어, 공심위원장께서 생각하신 거 아닌가 싶습니다.
네.
어, 진일보된 방식이라고 생각하고 동의합니다.
네.
네.
그리고 서울대 조국 교수는 이 당보다 오른쪽에 있는 의원들이 너무 많다. 이 강력한 인적 쇄신을 촉구하면서 그래서 이제 한미FTA 찬성한 의원들은 공천에서 배제해야 한다는 얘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지금 트위터상에서는 김진표 원내대표, 노영민 수석부대표, 김성곤, 강봉균 의원 등 이런 분들의 이제 이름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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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주장은 어떻게 받아들이십니까?
그 일단 지금 국회의 경우는 그 구민주당 강령에 동의하는 분들을 공천했고 그리고 구성됐던 거죠.
네.
특히 이천칠, 이천팔 년 이때는 우리 사회 분위기가 상당히 보수적인 상태에 있었던 거고요. 근데 지금 새롭게 이제 그 강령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 강령에 맞는 정체성, 에, 에, 그, 이, 그 당, 당의 정체성에 맞는 당 강령에 동의하는 분들이 공천되면 되는 것이지, 뭐 누구누구 어떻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네.
다만 그, 그동안 공천할 때 보면 도덕성, 정체성, 그 다음에 이제 경쟁력, 뭐, 어, 그 다음에 기여도 뭐 등등을 대개 여러 항목을 단순 산술 합산을 해서 그 공천을 해, 해왔는데, 이번 경우에는 이 도덕성과 정체성을 먼저 일 차로 두고 그 다음에 이 차 심사로 들어가는 것이 옳다.
네. 네.
그것이, 어, 합당 과정에서 합의했던 그, 어, 내용과도 일치하기 때문에 그렇게 가는 게 맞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또 이 지역구 후보의 십오 퍼센트를 여성으로 공천한다, 이른바 여성 할당제를 놓고도 지금 논란이 좀 있는데 어떻습니까?
네.
비율을 좀 낮추라 이런 주장에 대해서는 어떻게 받아들이시는지요?
네, 일단 그렇게, 어, 목표치를 정해두는 것, 이것은 여성 정치 참여를 확대하는 순기능이 있지요.
네.
그래서 여성계가 이 비율을 맞출 수 있도록 그 경쟁력 있는 후보를 찾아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충분히 찾아내지 못한다면 그 우리 정당의 목표는 다수당이고 집권이기 때문에 본선 경쟁력도 고려를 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통합진보당과의 야권 논의가 지금 이렇다 할 진전을 보이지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오늘 이제 보도를 보니까 서울에서는 노회찬 통합진보당 대, 대변인이 출마하는 노원병, 또 경기에서는 심상정 대표가 출마하는 고양 덕양갑에 민주당 후보를 내지 않는 방안이 검토되고 있다, 이런 보도가 나오는데 사실입니까?
네. 예. 어, 저는 그런 사실 모르고 있고요.
네.
근데 이 야권연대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한명숙 대표나 저나 그, 그 정당 득표율이 의석수에 정직하게 반영되는 독일식 정당 명부제로의 개편을 공동 공약으로 걸고 정당 연합 방식으로 법적인 단일 정당을 구성하자라고 제안한 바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게 거절됐거든요.
네.
총선에서 후보 단일화가 정말 지난한, 정말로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법적인 단일 정당을 제안했는데 거절당했기 때문에 무척 안타깝기도 하고요. 그래서 최선의 방안이 거절되니까 당연히 시간이 좀 걸리는 그 측면이 있다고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지만 어떻게든 한나라당과 일 대일 대결 구도를 만들어야 된다는 점은 모두가 동의하고 있기 때문에 대표를 포함해서 지금 깊게 고민을 하고, 어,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조금 기다려봐 주시죠.
이제 개인, 알겠습니다.
예.
이제 개인적인 얘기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네.
이번 총선에서 부산에 출마하겠다는 뜻을 여러 차례 밝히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다면 이 문 최고위원께서는 전략공천이 돼야 한다고 생각하시는지 아니면 당내 경선을 따르겠다는 입장이신지 어떤 입장이십니까?
네, 그 공천 절차가 지금 세세하게 규정돼 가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어, 당의 그 경선을 포함해서 당의 결정에, 어, 따르겠습니다.
당, 당의 경선을 따르겠지만 어떻습니까? 이 문재인 지사장이, 문재인 지사장의 경우를 그러면 물어보겠습니다.
아니, 경, 경, 네네.
이 문재인 지사장의 경우도 경선이 필요하다고 보십니까?
네.
아니면 전략공천입니까?
아니, 그러니까 공천 절차에 보면 그 후보가 두 명이다 또는 세 명이다 했을 때, 어, 일정 정도의 그 여론조사를 해서 두, 그 후보 간의 지지율 격차가 상당하면, 어, 굳이 경선을 밟을 필요가 있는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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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이렇게 돼, 그럴 경우 단독 공천을 한다. 이런 규정들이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경선을 포함해서, 어, 당의 결정을 충실히 따르겠다라는 것이 이제 당원으로서의 도리지요.
네. 알겠습니다. 그 규정에 아예 그렇게 돼 있군요.
네.
그러니까 여론조사 격차가 일정 이상 넘-, 벗어나면 단독 공천이 가능하다 이렇게 돼 있군요.
네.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예, 예. 네.
자, 이제 끝으로 이 최근 부산 지역 출마를 선언한 박영준 전 대통령 사회특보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 문재인 노무현재단 이사장은 상당히 여론을 타고 있지만 문성근 최고위원은 부산에 연고가 있어 내려오는 것인지 이 지역 주민에 대한 예의가 아니다, 이런 여론이 있다 이렇게 했는데 부산 지역에 연고가 시-, 실제 없으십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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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제가 출생하지 않았지 인연은 깊지요. 일단 그 국회의원이라는 그, 그 자체가 최종 목표였다면, 어, 수도권이 훨씬 편하지요.
네.
그런데 부산이 달라져야 대한민국이 바뀐다. 그러니까 부산의 민주진영 활동가들께서 깊이 그 수기 끝에 저보고, 어, 여기 와서 손잡고 한번 대차게 한번 해보자라고 권유를 했고요. 그 권유를 듣고 고민하다, 고민했는데 정말 인간이 의리를 지키면서 살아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도 들고, 어, 특히 그 부산 지역 경우에 일, 한나라당의 일당 지배를 이십 년 넘게 지금 하면서 극도의 폐해를 느-, 어, 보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어, 호소드리고, 어, 저의 그 비전을 말씀드리고 그럴 참입니다.
네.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민주통합당 문성근 최고위원이었습니다.